뭐 여러 가지 의혹이 있었는데 오늘 또 하나가 나왔습니다. 우병우 전 수석이 국정원에 이른바 진보 교육감들의 뒷조사를 하라, 불법 사찰을 하라, 이렇게 지시한 정황을 검찰이 포착을 했다라는 이런 뉴스가 있었고요. 어, 검찰이 공개적으로 이제 수사에 나선다는 소식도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어, 인터뷰할 분이 한 분이 계십니다. 이와 비슷한 주장을 이전에 하신 분인데요. 김승환 전북 교육감 연결해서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이것과 연관성이 있는 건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교육감님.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일단 오늘 제기된 내용이 뭐냐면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지난해 삼월에, 시점이 중요합니다. 지난해 삼월에 국정원에다가 정부 시책에 비판적인 교육감을 상대로 실질적으로 견제가 가능한 내용을 정교하게 파악해서 보고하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다는 건데요.
네, 네.
관련해서 지금 교육감님이 의혹을 제기한 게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어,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제가 이게 확대 간부 회의를 통해서,
네.
에, 그런 우려를 좀 이야기를 했고요.
예.
했고, 어, 제가 시점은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 그 당시에 그 이상한, 어, 미행을 당한 적이 있거든요.
교육감님이요?
그러니까, 네, 제 차량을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미행하는 차량.
어, 잠깐만요. 어, 예.
근데 저는, 저는 이제, 저는 이제 운전을 하고 다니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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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을 안 하니까 이제 수행기사 운전하지 않습니까?
아, 직접? 예. 예. 네네네.
그러니까 그 도로 상황에 대해서 저는 전혀 신경을 안 쓰죠.
그렇죠. 예.
예, 안 쓰는데 그때 그 수행기사가 그 전주에서 익산으로 이제 저희 집으로 넘어가는 그 길에, 어, 평소와 다른 코스로 이렇게 차를 빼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어, 저는 처음에 이제 그런가 보다 했죠.
음.
한 번 빼고 그 다음에 또 두 번 또 빼는 거예요. 다른 코스로.
어, 예.
어, 그래서 이제 그 다, 그 다음에 이상해서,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코스를 이렇게 밟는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 지금 뒤에서 차, 차량이 미, 미행을 해서 그렇습니다.
네.
이러는 거예요.
오, 기사분이?
어, 그래, 예, 그래서 그, 그것을 어떻게 알았느냐고 물어보니까, 어, 한, 한 오백 미터 지점을 이렇게 가리키면서 그, 거기서부터 계속 따라왔다 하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그러냐라고 하면서, 예, 그러면 그 차량 번호 땄냐 하니까 조금 전에 우리가 차를 갑자기 세우니까 길가에, 예, 이 차가 이제 멈춰서 바로 이제 통과를 했다는 겁니다.
예, 예.
그러면서 그 차량 번호를 메모를 해놨다고.
음. 예.
예, 그래서 어, 제가 오늘도 한번 물어봤거든요. 그 차량 번호 메모한 거 그대로 있느냐고 그대로 갖고 있다고.
예. 아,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차량은 그 번호판이 일반 번호판이 아니고 그 저 렌트, 렌트차 있죠.
네. 네, 네.
예, 그 번호라고 해요. 예, 히읗으로 나가는 것이 그 뭐 렌트하는 것이거든요.
아, 아, 그러면 혹시나 해서 제가 한번 거듭 확인차 질문드리게, 혹시 기사분이 과민 반응했을 가능성 없는 겁니까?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물어봤습니다. 저는 이제 좀 신중해야 되니까.
아, 그럼요. 예.
어, 예, 이게, 예, 어떻게 그렇게 미행했다고 생각하냐라고 물어보니까, 어, 이상하게 그쪽부터 이렇게 따라오는데 일부러 차선 한번 바꿔봤답니다.
예. 아, 예.
바꿔보니까 조금 이따 차, 자기도 차를 바꿔, 차선을 바꾸더라는 거예요. 뒤에 차도.
그 영화에서 많이 보는 장면인데.
그러다가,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처음에 한 번은 이제 그 통상적으로 다니는 코스가 아니고 다른 코스 꺾었는데, 꺾으면서 원래 정상 코스는 왼쪽으로 차가 달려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한번 이렇게 틀어본 겁니다.
예. 예. 예.
이 기사가. 네, 틀으니까는 그 차도 갑자기 오른쪽으로 틀더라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오른쪽으로 틀면서 다시 왼쪽으로 꺾어가지고 이제 가니까 그 차도 부랴부랴 왼쪽으로 꺾어가지고 또 오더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네네, 그것도 확실한 미행이다.
그래요. 예. 그러면 지금 이게 중요한데 지금 당시 그 서울 차량, 그러니까 그때 당시 차량 번호를 메모한 걸 지금도 갖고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네네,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주위에서 어, 이건 그 경찰에 수사 의뢰하면 되지 않겠냐 그래서 아니 지금 이 정권 하에서 이런 건으로 경찰이 수사 의뢰 한다고 해서 수사를 제대로 해주겠냐.
네. 네, 네. 예. 음.
그건, 그건 기대할 수 없는 거다. 제가 그랬죠.
일단 지금 이 관련해서 검찰이 수사에 들어간 것 같고 보도에 따르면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은 구 일 검찰 조사를 받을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교육감님한테도 이제 그 나와서 참고인 조사 이런 거 요청하면 이 뭐 그 차량 번호 그 제공을 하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네, 그렇죠. 그건 갖고 있으니까요.
어, 예.
갖고 있으니까요. 하면, 하면 되고, 네.
예.
저, 저도 이제 뭐 조사를 받아야 되겠죠.
세월호 추모 행사에서 사찰받았다는 얘기는 뭡니까?
아, 세월호 추모 행사, 그 이제 그 사찰 이야기보다도, 어, 이천십사 년 세월호 사건이 터지고 나서, 어, 전북교육청에서는, 어, 바로 그 세월호 추모 행사 규칙을 만들어서요.
예. 네. 예.
이천십오 년부터 사월 십육일에 계속 추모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추모의 밤을.
예.
예, 그런데 이제, 어, 그 당시 그 정권 상황으로 볼 때, 어, 이 정도 행사, 더구나 이렇게 도교육청에서 하는 행사인데, 민감, 민감할 수밖에 없겠죠.
네. 예.
예, 그래서 그걸 이제 말하는데, 그 조금 이제 좀 포장이 돼가지고, 뭐 세월호 추모 행사, 뭐, 사찰 막 이런 식으로 표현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래요. 근데 지금 보도에 따르면 우병우 당시 민정수석이 그 진보교육감에 대한 불법 사찰을 지시한 결정적 계기가 이제 누리과정 예산을 둘러싼 이제 갈등 문제.
네.
뭐 이게 이제 계기가 됐다고 하는데 지금 그 전북교육청 같은 경우도 감사원에서 감사를 여러 번 받았다고 들었는데 혹시 이게 연관성이 있다고 보세요?
네. 네. 네, 그, 그걸 이제 말씀드리면요.
예.
어, 제가 전북교육감 칠 년 동안에 검찰 고발당한 건수가 열일곱 건입니다.
열일곱 건이요? 예.
예, 열일곱 건이고 그중에서 교육부 장관이 여덟 번 고발했고 감사원장이 한 번 고발했습니다.
예. 예.
에, 그런데 그 제가 금년에 얼마 전 십일월에 어, 대법원 확정 판결인데 벌금 칠백만 원 선고받은 게 있거든요.
네. 어, 이거 무슨 건이었습니까, 이거는?
네, 그것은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그 학교 폭력이 발생하면 가해 학생에게 학교에서 징계 처분을 내리고, 그리고 징계 처분을 내리는 걸 끝나지 말고 그걸 학생부에 올려서 그 학생이 대학교에 들어가려고 할 때 입학 전형 자료를 내라 하는 그 이주 장관의 훈령이 있었습니다.
야, 예, 예. 음. 네. 예. 네.
근데 그 전북교육청 훈령에 따르기를 거부했죠.
음.
예, 그러자 교육부에서 두 차례에 걸쳐 상당히 강도 높은 감사를 했는데요.
예.
예, 그때 제가 그 해당 학교 교장 선생님들에게 예, 감사에는, 감사는 받되 학교폭력 자료는 제출하지 마라 이렇게 했거든요.
예.
근데 그것이 직권남용 권력행사 방해죄다 해서 이 검찰이 기소를 하고 지금 재판 중에 재판을 받고서 칠백만 원 선고를 받았는데요.
음. 어.
이 사건을 당시 그 교육부 장관이 고발한 것이 이천십삼 년 이월인데 검찰이 이 사건 기소한 것이 이천십오 년 십이월 말입니다.
예. 네. 어, 이 년 반을 묵혔네요, 그러면.
근데 거의, 거의 삼 년 끌고 있다가 기소를 한 거죠.
아, 예.
근데 그 당시 상황은, 어, 누리과정 예산 문제로, 어, 정권과 전북교육청이 첨예하게 대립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예, 금년에, 예, 감사원이, 어, 전북교육청에 사급 승진 인사 비리가 있다.
음. 예.
그걸 가지고, 어, 도교육청에 와서 저를 조사를 했거든요.
네.
어, 조사를 했는데 이 사급 공무원, 오급 공무원 두 사람이 왔는데 그 사급 공무원 하는 말이, 예, 교육감님, 제가 사실은 여기 올 때 전북교육청에 큰 것이 있다고 생각하고 왔습니다. 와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네요.
아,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요?
이렇게, 예, 이렇게 말하고 가서 그냥 바로 검찰에 고발을 해버린 겁니다.
예. 음.
고발해버렸는데 그 고발장을 받자마자 전주지방검찰청은 아, 마치 대어라도 낚은 듯이 언론에 그 사실을 또 공표를 했습니다.
예. 음. 아, 그래요?
공표를 하면서 인천교육청 사건을 들여다보고 있다. 근데 인천교육청 사건 당시 인사비리로 돈이 왔다 갔다 한 사건이거든요.
예, 예, 예.
어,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 전주지검은 마치 큰 사건이라 또 발견한 것처럼 호들갑 좀 떨었었거든요.
음. 그 당시 그 조금 전에 그 첫 번째 그 사안 같은 경우는 당시 검사가 누구였었나요?
그러고 나서, 어, 검사 이름까지 제가 잘 기억을 못 하겠는데요.
예.
예, 그건 잘 기억을 못 하겠습니다. 지금 뭐, 기록에 나와 있고요.
네네.
예, 그리고 이제 이, 이, 이 사건의 경우는, 지금 감사원이 고발한 사건은, 어, 장호중 부산 검사장 있죠.
예. 아, 예, 예, 예.
지금, 예, 지금 구속, 구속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 이 사람이 전주 검사장 할 때 사건입니다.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에, 이, 이 사람이, 에, 기소 결재를 내고 부산으로 간 겁니다.
그렇군요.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네, 네.
그 지난 사월에 국정원 직원 출입을 금한다라고 선언을 했다는데 이것도 무슨 사연이 있는 겁니까?
아, 그 시점이, 예, 그 시점이, 예, 장호중 검사장이 전주 검사장을 하는, 하는 그 시점인데요.
네. 예.
예, 그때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 사건, 감사원장이 고발한 사건, 어, 이 사건을 기소하는 그 시점입니다.
음. 예. 예, 그래요.
근데 기소하는 그 시점에 제가 어, 아주 상당히 신빙성 있는 구체적인 제보를 받은 건데요.
음. 네.
어, 이 사건을 수사하고 기소하는데 단순하게 검찰만 움직인 것은 아닌 것 같다.
음.
어, 그래, 그거 기억하시죠? 옛날 그 권위주의 정권 때 관계기관 대책회의 아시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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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나 이것이 중앙 차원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각 그 시도 차원에서 이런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제가 교육감을 해보니까.
그렇군요.
어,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어, 사건은 어디까지 지금 진행되고 있다든지 아니면 이것을 기소할 거냐 안 할 거냐 어, 이런 그 의견 교환이 어, 있지 않나 그걸 제가 짐작을 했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이거 제보해준 사람이 있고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시점부터 국정원 직원들의 도교육, 도교육청 출입을 금지했고 도교육청뿐만 아니라 직속기관 단위학교까지 출입하지 마라.
알겠습니다. 음. 음. 예, 예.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왜 그러는지 이 이유에 대해서는 국정원 전북지부가 잘 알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육감님. 네, 교육감님. 예. 음. 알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좀 사실관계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조사를 통해서 엄밀하게 사실 검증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럼, 그러면 검찰에서 참고인 조사에 좀 응해달라고 요청하면 바로 응하실 계획인 거죠?
네, 네. 네. 아마 저기 오늘 중에 그 방금 질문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검찰에서 아마 보도자료를 낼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오늘 저녁에 서울중앙지검에서요.
아, 그래요? 예.
네, 네.
그러면 이 관련 내용을 이미 검찰에 그 진술을 하셨다는 말씀이세요?
아니요, 아직 진술 안 했죠. 제가 이제 검찰에 들어가야 진술하는 거죠.
아, 그런 거고요. 예.
예, 아마, 아마 그 조만간 제가 검찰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아, 그 이제 검찰을 통해서 이제 그러니까 이걸 말씀을 하시면 이제 검찰이 조사를 하게 될 테니까 사실관계 좀 규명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인터뷰 부탁드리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냥 일 차로 여기 뭐 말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교육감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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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승환 전북 교육감이었고요.
간부회의를 통해서
네.
에, 그런 우려를 좀 이야기를 했고요.
예.
했고, 어, 제가 시점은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 그 당시에 그 이상한 어, 미행을 당한 적이 있거든요.
교육감님이요?
그러니까 네, 제 차량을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미행하는 차량.
어, 잠깐만요. 어, 예.
근데 저는, 저는 이제, 저는 이제 운전을 하고 다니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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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을 안 하니까 이제 수행기사 운전하지 않습니까?
아, 직접? 예. 예. 네네네.
그러니까 그 도로 상황에 대해서 저는 전혀 신경을 안 쓰죠.
그렇죠. 예.
네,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교육감님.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일단 오늘 제기된 내용이 뭐냐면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지난해 삼월에, 시점이 중요합니다. 지난해 삼월에 국정원에다가 정부 시책에 비판적인 교육감을 상대로 실질적으로 견제가 가능한 내용을 정교하게 파악해서 보고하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다는 건데요.
네, 네.
관련해서 지금 교육감님이 의혹을 제기한 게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어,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제가 이게 확대,
뭐 여러 가지 의혹이 있었는데 오늘 또 하나가 나왔습니다. 우병우 전 수석이 국정원에 이른바 진보 교육감들의 뒷조사를 하라, 불법 사찰을 하라 이렇게 지시한 정황을 검찰이 포착을 했다라는 이런 뉴스가 있었고요. 어, 검찰이 공개적으로 이제 수사에 나선다는 소식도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어, 인터뷰할 분이 한 분이 계십니다. 이와 비슷한 주장을 이전에 하신 분인데요. 김승환 전북 교육감 연결해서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이것과 연관성이 있는 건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음.
어, 한, 한 오백 미터 지점을 이제 가리키면서 그, 거기서부터 계속 따라왔다 하는 거예요.
그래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그러냐라고 하면서, 예, 그러면 그 차량 번호 땄냐 하니까 조금 전에 우리가 차를 갑자기 세우니까 길가에, 예, 이 차가 이제 멈춰서 바로 이제 통과를 했다는 겁니다.
예, 예.
그러면서 그 차량 번호를 메모를 해놨다고.
음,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도 한번 물어봤거든요. 그 차량 번호 메모한 거 그대로 있느냐고 그대로 갖고 있다고.
예. 아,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안 쓰는데 그때 그 수행기사가 그 전주에서 익산으로 이제 저희 집으로 넘어가는 그 길에 어, 평소와 다른 코스로 이렇게 차를 빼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저는 처음에 이제 그런가 보다 했죠.
음.
한 번 빼고 그 다음에 또 두 번 또 빼는 거예요. 다른 코스로.
어, 예.
어, 그래서 이제 그 다, 그 다음에 이상해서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코스를 이렇게 밟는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 지금 뒤에서 차량이 미, 미행을 해서 그렇습니다.
네.
이러는 거예요.
오, 기사분이, 예, 예.
어, 그래, 예, 그래서 그, 그것을 어떻게 알았느냐고 물어보니까
음.